네, 중삼 영어 천재 정사열 육 과 두 번째 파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바로 이전에 문장이 Do you have any other tricks? 어떤 다른 속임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yes, 예, 있다라는 것입니다. Yes 다음에 I do로 생략이 되었습니다. 자, when I have to use milk. 내가 우유를 사용해야 할 때 I use, 나는 사용합니다. 크림을 사용합니다. Instead, 대신에 사용합니다. 자, 그러면 무엇 대신에 사용하는가? Instead 다음에는 of milk라는 표현이 이렇게 생략이 되었습니다. Instead, instead of. 자, 두 번째 이제 속임수 이야기는 밀크를 사용해야 할 때 밀크 대신에, 우유 대신에 크림을 사용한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When I take a picture of it. 내가 그것에 take a picture, 사진을 찍을 때. 자, 사진을 찍을 때 it, 그것은 looks, 뭐뭐처럼 보입니다. Much more delicious. 자, look 플러스 형용사에서 훨씬 더 맛있게 보입니다. 자, 내가 무엇의 사진을 찍을 때? 자, 우유 사진을 찍을 때, 예, 그것은 자, 훨씬 더 맛있게 보입니다. 크림을 사용하면 더 맛있게 보인다라는 것이죠. 자, 이때 보면 more delicious가 비교급입니다. 자, 비교급이고 이때 much는 비교급 강조가 됩니다. 비교급 강조, 훨씬 더, 훨씬 더 뭐뭐한. 자, 비교급 강조를 한번 살펴보면요. 비교급 강조. 자, 훨씬 더 뭐뭐한의 의미고요. 자, 어떤 것으로 바꿔 쓸 수 있는가? much 대신에 even, still, far, a lot, 그리고 much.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예, 다섯 가지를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츠, 파, 로, 뭐 외울 때 이렇게 외워주시면 그래도 조금 더 기억을 잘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훨씬 더 맛있게 보인다.
사진을, 우유 사진을 찍을 때 내가 그 우유 사진 대신에 크림을, 예, 크림을 이용해서 크림의 사진을 찍을 때 그것은 크림은 훨씬 더 맛있게 보인다 해서 여기도 크림, 여기도 크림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문장입니다. Also, also, there is one important rule that I always follow. 자, 이 문장에서 동사를 찾아보면요, is 있다. 그 다음에 follow 동사가 두 개입니다. 따라서 접속사 또는 관계사가 하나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 one important rule that I follow 이렇게, 자, that 이하 that I always follow는 관계의 대명사절이고 형용사절의 역할을 합니다. Also 또한 there is 있다. 무엇이? 이만큼 전체가 주어가 있다. 이렇게 됩니다. 하나의 중요한 규칙이 있다. 어떤 중요한 규칙이냐면 내가 항상 따르는 중요한 규칙이 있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자, 이때 마찬가지로 that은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서 목적격이므로 생략도 가능합니다. 자, 또한 어, 내가 항상 따르는 하나의 중요한 규칙이 있다. 그러면 그 규칙이 무엇일까? 그 규칙은 그 규칙은 동격입니다. I never put anything unhealthy in food.
나는 never put, 결코 넣지 않는다. Anything unhealthy 한 것을 in food, 음식 안에 넣지 않는다. 자, 이때 보면 anything unhealthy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thing으로 끝나는 단어, one으로 끝나는 단어, body로 끝나는 단어는 형용사가 뒤에서 앞으로 꾸며주는 형용사의 후치수식이라고 합니다. Unhealthy anything이 아니라 unhealthy가 먼저 anything을 앞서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anything unhealthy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때 anything은 never가 부정을 해서 any가 됩니다. Something, anything, everything, nothing 중에서 나는 음식 안에 건강하지 않는 어떤 것을 결코 넣지 않는다 라는 것이 내가 지키는 하나의 규칙입니다. 그 다음 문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 do love making food. 이 문장에서 보면 나는 정말로 사랑한다. 음식 만드는 것을. 자, 육과 문법의 핵심 문법 첫 번째 do love가 있습니다. 자, 동사의 인칭과 시제에 따라서 do, does, did 동사 원형이 되어서 정말로 뭐뭐 한다. 예, 동, 일반 동사를 강조, 동사의 강조 형태가 됩니다. 동사의 강조. 나는 정말로 음식 만드는 것을 사랑한다. 이때 love 동사는 목적어를 어, 동명사 making도 되고 to make도 됩니다. 나는 정말로 음식 만드는 것을 사랑한다. 이제 음식 이야기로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What do I need to do? What do I need to do to become a food Stylist. 이제 음식 이야기로 소재를 이어가서 자, 내가 need to do 할 필요가 있는가, 무엇을 할 필요가 있는가? To become a food stylist, 음식 스타일리스트가 되기 위하여. 자, 여기서 to 부정사 뭐뭐 하기 위하여 라고 해석을 하면 부사적 용법 목적이 됩니다. 내가 음식 스타일리스트가 되기 위하여 무엇을 할 필요가 있는가요? 이제 라고 물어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답변은 well, 글쎄, 약간 생각하는 시간을 가질 때 쓰이는 표현입니다. Well, 글쎄, most importantly, most importantly, you need to be creative. 글쎄, 가장 중요하게도 부사라서 important 플러스 ly가 되어서 부사가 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하게도 you, 당신은 자, need 필요하다, to be creative 창의적이 될 필요가 있다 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Food stylist, food styling is another form of art. 음식 스타일링 하는 것은, 음식을 꾸미는 것은 뭐뭐이다. Another form of art. 또 다른 형태의 예술이다. 이렇게 뭐뭐이다로 하면 주격보어로 해석을 합니다. 또 다른 형태의 예술이다. 여기서 보면 another 있습니다. Another. 자, 다시 한번 보면 another는 부정대명사. 자, 언제 쓰느냐? 셋 이상 중에서.
정해지지 않은 두 번째 두 번째 것을 말할 때 사용합니다. 또 다른 하나의 형태이다. 자, 원래 예술의 하나의 형태가 있고 food styling은 어, 여러 가지 예술의 형태 중에서 정해지지 않은 또 다른 형태이다 라고 합니다.